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 양사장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LG 트윈스가 롯데를 꺾고 드디어 천신만고 끝에 2위를 탈환을 했습니다. 후반기에 첫 위닝 시리즈를 달성을 했고, 진짜 이 2위 다시 이제 집을 나갔다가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마치 이제 전셋집을 살다가 전세 계약이 끝나가지고 집을 잠깐 비웠는데 그 전셋집을 돈을 다시 벌어가지고 다시 이제 매매로 우리가 구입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집을 좀 잘 지켰으면 좋겠고, 키움이 오늘 지면서 LG가 키움과의 또 주말 맞대결이 있어요. 이 맞대결을 앞두고 3위에서 2위로 순위 상승을 한 채로 잠실에서의 맞대결을 준비하게 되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기분 좋은 경기 내용이었죠. 김윤식 선수가 너무나 좋은 피칭을 해줬고 또 타선에서도 18안타가 또 폭발이 됐습니다. 이호준 코치님 또 커피를 또 사셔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타자들이 다시 타격감 회복을 하면서 결국에는 LG 트윈스가 롯데자이언츠에게 위닝 시리즈를 거뒀습니다. 첫날 경기가 너무나 아쉽네요. 이렇게 보니까. 어쨌든 간에 롯데를 상대로 상대 전적에서 올 시즌 밀렸는데 이 상대 전적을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기분 좋게 서울로 올라오게 된 LG 트윈스였습니다. 자, 오늘 경기 김윤식과 박세웅의 맞대결. 상대가 LG가 굉장히 공략에 어려움을 겪었던 박세웅이긴 하지만 박세웅이 원래 로테이션상 금요일에 나왔어야 되는데 롯데가 뭐 스트레일리가 오긴 하지만 지금 선발이 조금 비어있는 부분도 있고요. 또 국내 선발도 안정되지가 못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박세웅을 당길 수밖에 없었고 이 결정은 롯데자이언츠의 독으로 돌아갔습니다. LG 트윈스는 김윤식 선수가 정상 로테이션에 투입이 되면서 금요일에 이어서 목요일에 투입이 되면서 오늘 롯데가 우타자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김윤식 선수가 체인지업으로 롯데 타자들을 잘 막았고요. 퀄리티 스타트의 시즌 4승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문성주 선수 오늘 6타석 소화를 하면서 6타수 4안타 1타점 2득점, 채은성 선수 5타수 4안타 3타점 1득점입니다. 드디어 기다렸던 로벨 가르시아가 5타수 2안타 3타점 3루타를 기록했습니다. 한국 무대 데뷔 후에 첫 장타고요. 이재원 선수가 또 오랜만에 스타팅으로 나와서 시즌 12호 홈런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3타점을 또 장타 2개로 만들어내면서 오늘 뭐 롯데 마운드를 신나게 두들기고 서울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자, 김윤식 선수 지난 경기부터 사실은 좋은 피칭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반기 첫 경기 이 창원에서의 피칭 내용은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역시 김윤식 선수는 창원에서는 던지지 말자. 창원에서는 좀 봉인을 시키고 아마 이제 오늘 던지게 되면은 또 창원 원정을 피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수요일 한화전 내지는 목요일 한화전에 등판을 하면서 마지막 창원 원정 2연전에는 등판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창원에서 던지지 않는 김윤식 선수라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도 이 포심 패스트볼 다양한 또 코스에 패스트볼이 잘 들어갔고 오늘 롯데가 오른손 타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오른손 타자들을 상대로 던진 커브와 체인지업, 똑같은 팔 높이에서 이 무브먼트와 높이가 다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타자들이 헷갈려할 수밖에 없었고요. 또 슬라이더, 좌타자 렉스와 황성빈 선수를 상대로 던진 이 슬라이더도 굉장히 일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김윤식 선수가 무사사구 피칭, 이 선수의 장점 역시 컨트롤이다라는 것을 보여줬던 오늘의 피칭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또 수비의 도움도 잘 받았죠. 문보경 선수가 까다로운 타구를 라이트에 들어갈 뻔한 타구를 병살 처리를 하나 해줬고, 또 3루 쪽에 주자 3루에서 이 렉스를 태그 아웃시키는 모습, 이 수비 센스로 인해서 김윤식 선수가 좀 더 도움을 받았던 것 같고, 어쨌든 이 수비와는 별개로 김윤식 선수가 대단한 피칭을 해주면서 임찬규 선수에 이어서 두 경기 연속 국내 선발이 선발승을 거두게 되는 LG트윈스, 아주 흐름적으로도 좋은 피칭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김윤식 선수 개인에게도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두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보여줬고, 오늘 7개의 탈삼진으로 프로 데뷔 이후에 한 경기 최다 탈삼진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6번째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2022 시즌 국내 투수 가운데 최다 기록이에요. 6번으로 이 김윤식 선수가 국내 선발진에 정말 한 줄기 빛이 되어주고 있는데, 어제 임찬규에 이어서 이제 김윤식까지 잘 던졌으니까 이제 마지막 남은 국내 선발 한 자리 이민호 선수가 토요일날 등판을 하는데 좋은 모습으로 국내 선발진 완전히 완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타선도 힘을 냈습니다. 2대1 뒤지고 있던 상황에서 박세웅을 상대로 빅이닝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선발 함부로 땡겨 쓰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박세웅 선수를 상대로 타자들이 좀 힘을 냈고, 또 그 중심에는 또 가르시아 선수의 결승타도 있었습니다. 4회 초 2대1로 한 점 뒤진 상황에서 김현수 선수가 볼넷을 골라서 선두타자 출루를 했고요. 채은성 선수가 우중간에 2루타를, 이 직전에 헛스윙이냐 파울이냐, 다행히 그 스윙한 공이 배트 끝을 스치고 땅에 떨어지고 포수 밑에 들어가면서 파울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기회를 더 얻은 채은성이 우중간 쪽에 2루타를 날렸고요. 오지환 선수의 동점 희생 플라이로 경기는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타순이 한 칸 뒤로 밀린 6번 타자 로벨 가르시아가 이 전진 수비를 꿰뚫는 1타점 적시타로 3대2가 되었고, 문보경 선수의 2루타가 나오면서 우익수 쪽에 깊숙한 타구를 보내면서 주자는 2, 3루, 여기서 이재원 선수가 왼쪽 담장을 맞히는 2타점 2루타로 경기가 5대2, 이 박세웅을 상대로 한 이닝에 넉점을 냈습니다. 박세웅 선수가 사실은 올 시즌 중반에 투구 폼도 바꾸고 있고 또 지난 경기에서도 많은 안타를 허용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 화요일날 던지고 일요일날 나오는 거는 뭐 투수가 알고 있으니까 몸이 그대로 루틴대로 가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주중 경기를 4일 휴식으로 땡겨 쓴다? 국내 투수에게는 사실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박세웅 선수가 무너졌고, 이 점을 놓치지 않은 이 투구수가 어느 정도 채워졌을 때 LG 타자들이 잘 공략을 해내면서 아주 필요한 점수들이 만들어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박세웅을 무너뜨렸던 LG 타선이었고, 또 이 가르시아의 결승타는 4월 9일 루이즈가 NC전에 친 결승타 이후에 LG트윈스 외국인 타자가 친 4개월 만에 결승타입니다. 이 반가운 가르시아의 결승타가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재원 선수 오랜만에 스타팅 출장을 해서 시즌 12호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후반기에 벌써 4개째 홈런을 기록 중이고, 홍창기 선수가 돌아왔지만 최근에 또 다시 살짝 슬럼프에 좀 빠지면서 이재원 선수가 스타팅으로 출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즌 12호 홈런을 달성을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경기에 텀은 있지만 두 경기 연속 홈런입니다. 이게 또 이재원 선수가 오늘 경기 중에 또 탈수 증상으로 인해서 다리 경련, 스윙하다가 다리 경련 증세가 일어났는데 이 다친 상태로도 괴력을 뿜어내면서 156km의 타구 속도를 만들어내는 이재원 선수의 타격이 정말 대단했고요. 이민석, 롯데의 루키죠. 이 선수의 151km짜리 패스트볼을 놓치지 않고 좌측 담장을 넘겨버리는, 그야말로 민규 산성마저 넘겨버리는 이재원 선수의 귀중한 시즌 12호 홈런이었습니다. 자, 경기 막판 5대2까지는 LG가 앞서고 있었는데 추가점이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득점권 찬스에서 아쉽게도 타자들이 좀 물러나면서 조금 오늘 불안한 흐름으로 갈 뻔했는데 이 상황을 완전히 찬물 수비를 했죠. 롯데의 황당한 플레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6회 런다운 상황이었는데요. 6회 초 5대2로 앞서고 있던 LG 트윈스의 공격 원아웃 1, 3루에서 김현수 선수가 1루수 땅볼을 쳤습니다. 여기서 박해민을 런다운 건 건 좋았어요. 근데 이제 1루수가 홈에다 던졌는데 포수 지시환 선수가 3루수에게 송구 미스를 합니다. 지시환 선수는 사실은 경기 중에 심판이랑 충돌을 해서 송구가 이제 심판의 몸에 닿았대요. 그래서 이제 입스가 생겼는데 입스를 뭐 최근에 극복하면서 어느 정도 극복하면서 올라왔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 상황이 긴박한 상황이라면 입스는 심리적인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악송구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한동희 선수가 제대로 주자를 체크할 수가 없을 정도로 송구가 실책이 되었고요. 한동희가 겨우 잡긴 했지만 또 한동희가 잡고 나서도 문성주 선수가 1루에서 2루까지 갔다가 2루에서 3루 사이에 런다운에 걸렸는데 여기서 2루에 내야수들이 다 움직인 상황에서 황성빈 선수가 커버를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황성빈이 잡으면 문성주는 2루에서 아웃이 될 뻔했는데 황성빈이 한동희의 송구를 또 포구 미스를 하면서 흘려보내면서 문성주와 또 김현수까지 추가 진루를 하게 되는 점수도 주고 또 2, 3루에 또 다른 찬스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이 경기 한 점 줄 거 두세 점 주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요. 또 8대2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는 8회였죠. 원아웃 1, 2루에서 이 김현수 선수가 친 타구가 2루 쪽에 땅볼 타구가 됐는데 2루수 그리고 시프트 위치에 있던 3루수 한동희 사이로 가면서 둘 중 하나는 뭔가 잡으려는 신응이라도 했어야 되는데 둘 다 사이로 빠져나가면서 결국에는 이게 안타가 되었고요. 나중에 이제 떼굴떼굴 굴러가는 타구를 잡기는 했습니다, 2루수가. 그러나 이제 더 큰 문제는 3루에 수비수가 없었습니다. 시프트로 수비가 다 당겨져 있기 때문에 이 1루 주자 문성주가 2루를 돌아서 수비수가 없는 3루까지 그냥 무혈입성하게 됐습니다. 아무나 이제 투수든 포수든 커버를 좀 들어가 줬어야죠. 이렇게 되면서 그냥 1, 2루로 끝날 것이 1, 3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성주 선수가 또 채은성 선수의 적시타 때 홈을 밟았고 가르시아의 또 3루타가, 반가운 3루타가 나왔습니다. 이 왼손 투수인 강윤구 선수를 상대로 오른쪽 타석에 들어선 가르시아의 타구가 우중간을 가르면서 한국 무대 첫 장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오른쪽 타석에서. 그래서 또 11대 2라는 대량 득점이 발생을 했고요. 이 롯데의 수비가 갑자기 경기 긴장감을 확 깨버리고 LG트윈스는 또 이 상대의 미스플레이들을 잘 활용하면서 오늘 경기 더 편하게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수훈 선수 바로 김윤식 선수입니다. 김윤식 선수 뭐 후반기에 창원에서 고생도 했고 지난 경기에서는 퀄리티 스타트로 잘 던지고도 패전 투수가 됐는데 오늘 퀄리티 스타트 하면서 또 승까지 챙겼고요. 올 시즌 세 번째 무사사구 피칭입니다. 저는 안타를 뭐 많이 맞아도 김윤식 선수는 볼넷을 줬을 때 더 어려운 피칭을 했던 선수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존 쪽으로 아니면 생각한 대로 변화구가 잘 떨어지면은 저는 뭐 김윤식 선수는 앞으로 계속해서 이닝을 먹어주면서 최소 실점으로 타자를 좀 잘 억제할 수 있을 것 같고, 올 시즌 김윤식 선수가 4승밖에 거두지 못하긴 했지만 이 김윤식 선수가 등판한 경기에서 팀은 9승 6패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윤식 선수 계속해서 선발진에 남아주면서 팀이 이길 수 있도록 좋은 피칭을 해주는 게 중요하고, 오늘까지 70과 3분의 1이닝을 투구를 했는데요. 이로써 김윤식 선수는 한 시즌 최다 이닝 돌파를 했습니다. 종전 기록이 2020 시즌에 67과 3분의 2이닝이었는데 김윤식 선수가 이제 연차가 쌓일수록 또 더 튼튼해지면서 또 본인만의 루틴을 갖추면서 데뷔 이후 최초로 한 시즌 70이닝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다음 경기 키움과의 맞대결입니다. 하루 사이에 순위가 좀 바뀌었습니다. LG트윈스가 2위, 키움 히어로즈가 3위인 상태에서 맞대결을 치르고요. 양팀의 선발 투수는 케이시 켈리와 최원태입니다. 켈리가 아직 후반기에 선발승이 없거든요. 그래서 켈리가 반드시 또 좋은 피칭으로 후반기에 첫 승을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경기는 스포티비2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사지 원정 불안하게 출발을 했지만 어쨌든 임찬규 선수의 호투와 함께 또 승리를 거뒀고, 오늘은 내친 김에 후반기에 또 첫 연승까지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2위입니다. 키움이 내려앉았기 때문에 2위를 지키는 일만 남았습니다. 내일부터 시작해서 앞으로의 레이스 2위에서 계속해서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순위 싸움 계속해서 양사장의 트윈스볼, 트윈스볼 투나잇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